매년 십일월 이십이일 김치의 날은 해외 여러 지역에서도 기념일로 삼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칠월 해외에선 처음으로 국가 차원에서 김치의 날을 제정한 아르헨티나에선 최근 김치의 매력을 체험할 수 있는 행사가 열렸는데요. 동포들이 힘을 모아 김치와 김장 방법은 물론 김치를 곁들인 다양한 음식을 선보여 호응이 이어졌습니다. 정덕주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나란히 선 사람들이 잘 절인 배추에 꼼꼼히 김칫소를 버무립니다. 특별한 추억을 기념사진으로 남기기도 하고 갓 만든 김치 시식도 놓치지 않습니다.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열린 김장 체험 현장입니다.
Muy rico. Me encanta la gastronomía coreana igual, así que es un plus, pero muy rico.
지난 칠월 해외에선 처음으로 국가 차원에서 김치의 날을 제정한 아르헨티나. 이를 기념해 김치와 김장 문화를 소개하는 행사가 열린 겁니다.
Me gustó hoy que le, aún no había fermentado y era fresco y que se hizo de forma comunal, como el kimjang se realiza.
Que es una gran oportunidad para comunicar cultura, comunicar tradiciones. Además, es una comida riquísima que está llena de propiedades y que tiene un montón de valores nutricionales que tiene sentido que el argentino se acerque y se anime a probar.
마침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는 해마다 이맘때면 요식업에 종사하는 한인들이 모여 한식을 알리는 거리 축제를 열어왔는데 올해는 특별히 김치를 주제로 한식 체험 주간을 마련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김치 볶음밥이나 수육과 겉절이 등 김치와 관련된 다양한 한식이 방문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김치의 날을 기념해 열린 이번 한식 체험 행사에는 한식당 삼십여 곳이 동참해 김치를 포함한 한식의 맛과 멋을 알렸습니다.
이번 행사에 참가한 동포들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기 한국 드라마와 케이팝 등 한류가 인기를 끌면서 한국 전반에 대한 현지인들의 관심도 커졌다고 전합니다. 특히 김치를 비롯한 한식 수요도 늘고 있다는 걸 체감하고 있습니다.
김치라고 하면 항상 저 힘든 음식이고 또 창피한 음식이고 냄새나는 음식이라서 여기 이제 아르헨티나 살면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 김치를 현지인들이 사랑하게 되고 또 김치의 날까지 선정해 주셔가지고 또 앞으로 우리의 후세들이 이 김치에, 김치에 대한 자부심도 갖고 김치의 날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이 한식이 케이팝이랑 더불어서 이렇게 퍼져나가면서 또 여기서도 되게 호응이 좋아서 어, 또 나름대로 한국인의 자긍심으로 기쁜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Y es una hermosa forma, una hermosa puerta para la gente para conocer un poco más sobre la cultura coreana. Eh, hay mucha gente que se enamora de la cultura coreana por la comida y después empieza a conocer un poco más de todos los otros aspectos que tienen.
팔 일 동안 열린 이번 한식 체험 주간 행사에는 현지인 만 오천 명이 방문했습니다. 나날이 높아지는 한식의 인기에 힘입어 동포들은 내년에도 더 알찬 한식 체험 주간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YTN 월드 정덕주입니다.